자, 33번 갑니다. 자, anthropologist 그레고리 저 사람, 즉 인류학자 저 사람은 제안한답니다. that 이하를 명사절이고요. 우리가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고. tend to죠. 동명사 쓰면 안 되고. 맞지? 그래서 세상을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고. 자, by 동명사 뭐 함으로써, focusing in on에서 자세히 집중함으로써. 그래서 원래는 focus on인데 in을 써서 더욱 자세히 이런 의미를 가져. 알겠지? 그래서 더 자세히 들여다봄으로써 특정한 특징들을 그것 안에 있는, 됐죠? 그 안에 있는. 그럼 여기서 그 안에 있는 뭔데? 거기가 어딘데? 세상이죠, 세상. 됐죠? 그러면서 어린 너구리죠. 어린 너구리를, 그죠? 그래서 platypus 어린 너구리를 예로 들어보자. 자, 우리는요, zoom in 확대해 볼 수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줌 땡겨서 안으로 들어가잖아. 확대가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확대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 to their fur 그들의 털에까지 가까이. 그래서 부사가 와야 되고 that 뭐 할 만큼, 각각의 털이 다르게 보일 만큼 해서 원래는 so that 구문이고 그러면은 so 다음에 that은 원래는 그래서잖아. 근데 이게 정도의 의미가 될 때는 뭐뭐 할 만큼 이렇게 해석되기도 합니다. 알겠죠? 좀 흔치 않은 경우가 나왔죠? 조심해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서 appear이 2형식 동사에서 형용사 온 겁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다 틀린 거 아니야. 부사 안 와도 돼. 됐죠? 자, 주의하시고 그 다음 우리는 또한 zoom out 뭐다? Zoom out 즉 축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To the extent 어느 정도까지, to the extent 정도까지. 자, 왜 어떤 정도냐면 관계 부사 됐나요? 그래서 앞에 to the extent 앞에 to 전치사 to 보이지? 그죠? 그래서 뭘로 바꿀 수 있어? where를 뭘로 바꿀 수 있을까? To which로 바꿀 수 있어. 저 to를 활용해서. 알겠죠? 자, 그래서 그것이 보이는 것, 보이는 정도까지. 자, 뭐로서? 전치사죠. 단일하고 통일되어 있는 물체로 그것이 보일 때까지. 됐나요? 그러니까 털 이 하나하나 다 들어보면 착착착 뭐 되고 여기도 뭐 착착착 되고 뭐야 다 이게 뭐지 이럴 수 있잖아. 근데 전체적인 걸로 다 보이게까지 뭐 이렇게 축소시켜서 다 드러나게 하면은 아, 그냥 오리는 오리고 뭐 털이고 털 자체를 하나의 그걸로 인식하잖아요. 그런 거. 자, 우리는요 어린 너구리를 가져올 수 있어. 즉 취할 수 있어. 뭐로서? As an individual 하나의 개체로서.
또는 우리는 다룰 수 있어. 그것을 이제 오리너구리 얘기하죠. as 뭐로서? 부분으로서. 무엇에? 더 큰 단위의 부분으로서. 뭐과 같은 종이나 생태계의 한 부분으로서. 그렇지. 오리너구리를 이렇게 확대시키면 그 오리너구리가 들어가 있는 생태계도 같이 보일 거 아니야. 환경도. 그럼 그 안에 아, 오리너구리가 있구나. 뭐 강에 오리너구리가 있구나. 뭐 이렇게 인식할 수 있죠. 그 얘기입니다. 쉽죠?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it's possible. 그건 가능하대. to 부정사하는 게. 그러면 it과 to 역할은 뭐다? 가주어, 진주어겠지. 그지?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어디 사이를 이동하는 게. 그래서 many of these perspectives. 이러한 관점의 많은, 즉 많은 이러한 관점들 사이를 이동하는 게 가능해. Although 비록 우리가 약간의 추가적인 도구나 기술을 필요로 하겠지만, 됐나요? 어떤 기술 zoom in on 하면 무엇을 확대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목적 가질 때 이렇게 또 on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조각 무엇에? 머리털에. 또는 하면서 zoom out to 요렇게 zoom in on과 zoom out to를 병렬시킨 거. 그래서 무엇에 대해서 축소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 생태계에 대해서 축소하는 그런 추가적인 도구나 기술을 우리가 필요로 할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이런 관점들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 가능하다고. 뭐 도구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 말입니다. 되셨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는 뭐 할 수도 있어? Take up, 오직 취할 수도 있대. 하나의 관점만을 한 번에. 한 번에 하나의 관점만을 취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관심을 기울일 수 있어. 어디에? To. 그래서 pay attention to. 어디에? The varied behavior. 그 다양화된 행동에. 누구의? 개별적인 동물들의. 됐나요? 그래서 개별적인 동물들의 그 다양한 행동. 근데 어쨌건 동물 하나하나 그 얘기지. 그리고 look at. 그리고 볼 수도 있대. At, look at 무엇을? What unites them into a single species. 그렇지. 그래서 통합시키는 것. 그들을 무엇으로? 단일 종으로 통합시키는 것. 그래서 전치사 뒤에 나온 what 명사절. 주어 없죠? 불완전절. 됐나요? 그래서 단일한 종으로 그것들을, 됐나요? 그래서 them은 저거 개별적인 동물들 얘기했죠? 그지? 또는 look at them 그것들을 as 뭐로서 part of bigger ecological patterns 좀 생태학적인 그런 패턴의 더 큰 생태학적인 패턴의 부분으로서 그것들을 보기도 하고.
부분으로서, 개별적으로, 하나의 종으로 이렇게 본다. 그럼 다양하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의 특정한 시점에서만 보는 거지. 그지? 그래서 뭐다? 앞에는 다양하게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데 하면서 이게 나왔었잖아요. 하나의 관점으로만 볼 수 있다고. 그 다음에 하나의 관점으로만 보는 요 내용이 나왔지. 그래서 저기 또 뭐가 될 수 있다? 문장 삽입. 문장 삽입 가능하다. 알겠죠? 그래서 관련되는 문제들 맞다. 잘 푸셔야 되고 맞다. 기출 문제 다 풀었어? 풀었어? 나은아?
네.
어, 풀었어요?
네.
어, 풀었어. 어. 풀고 있어요. 다 풀었어요가 돼야지. 유정아, 다 풀었어? 풀어야 돼. 우리 갖고 와야 되잖아. 맞지? 어, 풀어야 돼. 그 1월까지 좀 다 풉시다. 많이 남았어? 일단 풀어야 돼. 풀어서 일단 그거 나머지 아까 그 시험도 그 오늘 내일 중으로 와서 나머지 시험 다 칠 수 있도록 오늘 오세요. 오늘 내일 중으로 내일까지 저 다 해야 돼. 한 번은 다 해야 돼. 알겠지? 와야 된다. 1월까지 와야 돼. 알겠지? 와야 됩니다. 와야 돼. 제발. 자, 마지막. 그래서 모든 가능한 관점은 포함합니다. Emphasizing certain aspect. 특정한 관점을 강조하는 것, 그리고 ignoring others. 다른 것들은 무시하는 것을 포함한다. 됐나요? 그래서 involve 하면 동명사고 저 자리에 to 부정사 쓰면 안 된다. 그래서 아까 1번 첫 번째 문제 형광펜 하시고 안녕히 가세요.